오이? <laughs> 여기서 오이! <laughs> 오이! <laughs> 뭐 8주년이라고 새로운 게 생겼네요. 여기 들어갔나? 들어가! 아이, 안되네. 여기! 아유, 안되네. 지금! 아유, 안되네. 에라이 에라이. 오, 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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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뭐야, 폭죽도 있어. 오, 오, 어머 어머 어머, 저 풍선이야? 오. 아우야, 8주년이라고? 아유, 별걸 다 해놨네. 오, 비행기도 이뻐졌고. 아유, 그래 그래, 내려야지 일단. 출발. 도착. 총총총총. 그렇지. MP5. 일단 왼쪽에 낙하산 소리, 그리고 바로 앞에 발소리. 가보자. 이 집은 안 털었네요. 들은 소리로만 최소 2명이거든요. 어? 저 녀석. <laughs> 개꿀. 발소리 발소리. 2명인가봐요. 바깥발. <laughs> 하나 더. <laughs> 개꿀. <laughs> 변두리인데 사람이 되게 많이 왔어요. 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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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를 보고 온 건가? 아, 저. <laughs> 개꿀. 아유. 자, 가보자. 왼쪽에 배가 싹 돌면 없어. 망해버렸어. 자전거가 있었나? 자전거 타고 가자. 이쪽에도 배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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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배 있어. 호다닥 호다닥 갑시다. 아이고, 배 없었어 봐. 하팀까지 언제 가고 있어. 출발. 들어갑니다. 도착. 자자자자자. 이쪽에 사람이 안 왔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풀피 채우고 순찰을 돌아보도록 하죠.
돌아보죠. 아우, 우지, 우지. 우지로 갈자. 우지 이것도 애착무기 아니겠습니까? 대충 쏴도 다 맞는. 좋아합니다, 우지. 사람이 없다? 클린하네요, 이 동네는. 오케이, 오케이. 됐고. 이제 저 강가에서 수영하고 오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쪽을 조금 주시를 하고 있어 볼게요. 수영하고 온 친구들한테 죽으면 그게 제일 억울해. 어? 어? 이 소리는 하틴이 아닌데? 저기 따개비 쪽인 것 같은데요? 따개비 쪽? 한번 가서 숟가락을 얹어 볼까요? 저기다. 아, 저건 오토바이고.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됐다. 아야, 단발, 단발. 아, 오토바이 안 되지, 안 되지. 오케이. 아이고, 안 맞는다. 아, 또 숨었어. 안 보여. 야, 저쪽 친구들은 이쪽으로 안 올 것 같으니까 강가를 다시 주시를 해볼게요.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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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조건 온다니까 이거. 아이고, 아깝소. 한 대 맞았어. 보자. 일단 하틴 전문가로서 저쪽은 올라가는 길이 없어요. 이쪽으로 올 거니까 이쪽을 조금 막아보죠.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발소리 가까이 왔다. 바로 여기 코너발이 적인 것 같아요. 아! <laughs> 개꿀. 아유, 달다. <laughs> 이 수류탄 한 방에 터질 때가 기분이 제일 좋아요. 아, 자, 이제 내 차례인데 나도 가야 되는데 총소리가 나밖에 안 나가지고 다 나를 주시하고 있을 것 같은 기분? 가자, 가자. 달려, 달려. 호다닥 달리면 몰라. 가자, 가자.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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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야, 뭐야, 뭐야. 링스야? 아우, 갈 뻔했잖아. 에라이. 가만히 있어, 수류탄. 치료를 하고.
저쪽에 에미사가 이겼어요. 이렇게 3명 남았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길 만들어주고 가만히 있어 수탄 하나 더. 그리고 냅다 뛰어야 돼. 지금이니! 호다닥 호다닥 가자 가자. 호잇! 앙! 엉. <laughs> 아, 무빙 좋았다. 살아 돌아왔어. 자, 이제 저 친구도 올라와야 되는데 에미사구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네. 확인이 잘 안 돼. 막 함부로 움직일 수가 없어. 저 창고 쪽에 있나? 일단 좀 붙어볼까요? 오, 야, 왼쪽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야, 얘도 붙었어, 얘도 붙었어. 저기 있다. 야, 눈뽕 간다. 호이? 아, 야, 바보냐? 야, 바보야. 그러면 안 되지. 야, 이 바보야. 얘 어디 갔어? 오, 오, 오. 야, 시원하게 갈 뻔했다. 앙! 야, 야, 갔냐? 어? 얘 어디 갔어? 어? 저 항아리 뒤야? 항아리 뒤에 있나? 항아리 뒤에 있나 봐요. 아, 던질 게 없어. 야, 야, 에라이. 에, 앙, 에라이. <laughs> 아! <laughs> 맞아. 아유, 겁나게 안 맞네. 에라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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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유, 좋았어. 오, 야, 문. 아유, 안 죽네. 아이고. 아유, 어떡하냐. 던질 것도 없는데 나. 이거는 페이크 연막 하나 해주고. 아, 어떡하지? 그 위에 올라간 것 같은데. 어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이거 되냐? 아이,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유, 안 돼, 안 돼. 에라. 아, 이것도 안 맞아. 점프 샷이다. 아. <laughs> 호이! 호이! 아, 쟤 많이 맞았는데 안 죽어. 아깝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파쿠르 하다가 얻어맞는데? 아, 던질 것도 없고 큰일 났네. 아, 이거 자기장 온다. 마지막 자기장.
일단 도핑하고. 여긴 뭐야? 근데 위에 구멍 없지? 오케이 오케이. 도핑 풀로 하자. 야, 들어가 들어가. 던질 게, 던질 거 아무것도 없네. 아이, 어떡하냐 이거. 아. 오! 야, 이거 뭐야? 뭐야? 뭔 일이야? 어? 이거 뭐예요? 어? 왜 저기서 죽었어? 어? 아니 뭐야. 아이고, 우리 아저씨 그냥 죽으셔도 붕대질하고 있나봐. 아이고, 미련이 많이 남으셨네. 손가락 막 움직이는 것 봐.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유, 세상에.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킨나이스. <laughs>